기계식 키보드 추천 베스트 쓰리. 삼 위는 에이치피 기계식 키보드. 입문자들에게 추천하는 가성비 제품. 특유의 타건감과 경쾌한 소리에 레인보우 백라이트까지 있어 기계식 키보드의 매력을 느껴보기 충분함. 가격 약 삼만 원. 이 위 로지텍 텐키리스 키보드. 대중적이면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타건감도 경쾌하고 귀여운 디자인에 가격도 적당함. 사무용으로 쓰면서 가끔 게임하기에도 괜찮은 성능. 가격 약 구만 원. 일 위 듀가드 유무선 키보드. 회사에서 사무용으로 쓰기 좋은 제품. 부드러운 타건감에 조용하고 깔끔한 디자인에 컬러도 고급스러워서 질리지 않고 오랫동안 쓰기 좋은 제품. 가격 약 이십이만 원. 구매 정보는 댓글을 참조하세요.